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어떡 하다가 저희 일행이 다녀간 그 뒤만 졸졸졸 쫓아다니는 꼴이 되었었어요. 저쪽으로 간 것 같아서 이쪽으로 가보면 거기도 봤고, 또 아니면 이쪽으로 간 것 같아서 저쪽으로 가면 또 거기도 봤고, 결과적으로 계속 졸졸 쫓아다니는 꼴이 되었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보다 보니까 안 본 폭이 한 두세 폭이 되었나요? 그래도 그 중에서 두 개가 무광입변이었었어요. 하여간 포기하지 않으면 공탕은 면합니다. 오늘도 함께 돌아보실까요? 그리고 이건 또 뭐냐? 야, 요놈도 입이 좀 별거 아닌가? 별거 아닌데. 근데 이분, 어이씨, 왜 끌릴까요? 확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눈이 굉장히 나빠졌네요. 참. 그냥 생눈으로 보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다 사이드로 가만히 있는 듯도 하고. 참, 잘 모르겠네요. 아우, 일행들은 저기 갔을 텐데 나 이게 눈이 어두워가지고 참. 조금 아까운데요. 참. 좀 아까워요. 참 알뜰하게 봤습니다. 우리 일행인데 저 볼 것들 좀 남겨두고 가시지. 더군다나 저는 혹시 초보자분들 헷갈리실까봐 나름대로 이 영상을 찍고 다니느라고 되게 더 더디거든요. 더 느리거든요. 아이고, 좀, 그리고 뒤따라가 보니까 재미가 없네요. 그럼 어디로 갈까? 이 친구들이 어디로 갔을까? 저쪽으로 가는 게 저쪽으로 돌아갔을까? 아유, 참. 나 볼 거 좀 가끔 빼놓고 가지. 아유, 참. 다 보고 갔어요. 그럼 이 친구들이 어디로 갔을까? 이쪽으로 갔을까요? 이쪽으로 갔을까요?
향을 보면 저쪽으로 갔을 것 같은데, 그럼 저는 또 이쪽으로 미련하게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역발상이 때로는 맞을 때가 있어요. 또 봬요. 야, 진짜 못 당하겠네요. <laughs> 이쪽으로 안 왔을 것 같아. 이쪽으로 왔더니 여기도 다 뒤졌어요. 아, 나 볼 거 좀 두고 가지. 아, 근데 이분 빳빳하다. 되게 좁은데. 근데요, 요런 데서 그냥 확 돌아 나온다라나요? 아주 그냥 그 광역으로 확 발전되는 난들이 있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 뭐 캐갔나 보다. 자리가 꽤 널찍한데? 이거 뭐 캐갔나 본데요, 이 자리? 괜히 뭘 캐가는지 뭐 알 수가 있나? 혹시 요런 놈들이 발전한 걸 캐간 거 아닐까? 한번 또 확대해보자. 뭐 이런 것까지 캐가려면 뭐 한도 끝도 없죠. 아, 그럼 여기도 봤어. 그럼 또 어디로 가죠? 저 왜 난이 더러 보이니까 저도 다 봤을 텐데 어디 안 본 데 좀 없을까요? 좀 가르쳐 주세요. 에휴, 요리로 올라갔네, 요리로 우리 일행이. 아, 그럼 나는 어디로 가죠? 저 왜 난이 있는데 저 봤겠죠? 아, 저쪽으로 가볼까요? 아까 그래서 반대로 왔는데 또 글로 왔거든요. 아휴, 뒤따라다니면서 <laughs> 빠트린 거나 좀 있으면 돼. 빠트린 거 없이 아주 꼼꼼하게 보셨어요. 아휴, 어디로 가죠? 참 오늘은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꼭 뒤만 따라다니게 되네요. 아, 참. 그래도 뭐 그 나름대로 또 포기하지 말고 다녀볼랍니다. 복숭농난이 있습니다. 소반일까요? 묻힌 거요. 더군다나 구겨진 거는 더군다나 그렇습니다. 아직도 헷갈려요, 그래도요. 그렇지만 좀 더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어요. 분이 늘어나는 것도 문제이긴 하지만은 이 실망하는 게 굉장히 커요. 김 빠지는 소리, 퓨 이런 소리 들리거든요. 아, 이거 캐우지 마세요. 아, 그러면 그렇지. 위로 올라오니까 상단으로 오니까 안 건드린 포기가 드디어 하나 보입니다. 아, 근데 이게 뭘까요? 아, 전에 누가 다른 분이 보긴 봤어요. 근데 오늘 우리 일행이 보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분 빳빳하다. 입장도 두 입장이고 무광택란 같죠? 무광택란 확대합니다. 어려워도 잘 참고 보세요. 무광입니다. 잎끝도 그렇게 뾰족하지 않고요. 야, 이거 봐라. 재밌을 것도 같아요. 이쪽 난도 좀 오갔고요. 이건 체포입니다. 체포. 그런 것 같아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찾아보니까 안 본 포기가 있고요. 이거 정도면 저희 일행들 봤으면 캐갔을 것 같아요. 무광에 잎도 두 장짜리. 그래도 뭐 플라스틱 변까지는 아니라도 후육질은 아니고, 그려볼게요. 여기서 키 12cm 짜리, 폭 13mm, 나사지 빠글빠글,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캐고서 뿌리 한번 볼게요. 에이, 속았네요. 누가 묻어준 난이에요. 어쩐지. 이 벌브 봐요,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 잎 진짜 아깝고 속았다. 아, 이 벌브 많은 거는 되게 거짓말이에요. 근데 며칠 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거 보면 이 벌브도 다 썩었네. 참고로 이 저기 벌브 옆에서 신화가 밑구리 안 치고 옆에서 이렇게 나오는 걸 한번 혹시나 하고 한번 해볼 필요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나 이건 뭐 벌브가 원체 많은 거라 이건 포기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벗어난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다가 저쪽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올라가다가 난 보이면 하는데 계속 끝까지 올라오다가 요 밑에서 안 본 거 한 포기, 좀 아까 그 벌브 많이 썩은 거 그거 한 포기 보고 저쪽으로 간 거예요. 저쪽으로 간 것 같아요. 이제 이쪽에도 뭐 그렇다고 뭐 아무도 안 보고 그런 자리는 아니고 누가 봤긴 봤을 거예요. 근데 오늘 본 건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아까 요게 제가 이렇게 제껴 보니까 무광에 근데 탄저병 있는 것 같다. 확대해 볼게요. 이분 좀 후육이고요. 후육이고요.
보니까 잎이 이게 뭐예요? 무광의 전형적인 무광은 무광이고요. 꽤 후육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잎장은 석장이네요. 잎장은 석장. 그럼 또 이것도 체포하려고 하는데 캐봐야지. 아까처럼 벌브 많으면 또 아웃입니다. 다행히 어린 묘는 어린 묘인데 벌브 없고, 그러면 이놈이 발전하긴 할 것 같아요. 3년 전에 여기 와서도 입변 조금 했거든요. 거의 단엽에 가까운 거 했는데 그 잎은 아닌 것 같은데, 단지 이제 이쪽 난이 좀 그렇게 뭐 엽성이 좋고 뭐한 놈들이 탄저병이 잘 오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아까 그 지저분하긴 한데 한번 신나 꼭 봐서 이거는 잘 발전시켜 보고 싶습니다. 가져갑니다. 벗어난 줄 알았더니 <laughs> 벗어난 게 아니에요. 다 봤어요, 다. 아까 그 저기 그 두 포기 그거만 안 봤어요. 올라오면서 보니까 이 지그재그로 다 올라갔나 봐요. 저쪽으로 돌아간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쪽으로 돌아오려고 했는데, 아, 다 봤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직 그 일행들 내려올 시간이 아직 안 됐으니까 뭐 본 거든 안 본 거든 또 열심히 돌아볼게요. 그게 공탕면하는 길입니다. 아, 그 우리 일행의 그 간 발자국을 피해서 반대로 반대로 좀 한참 뛰었어요. 야호를 해보니까 저 상단부에 위에서 야호해서, 아, 이제 이쪽 중단부는 안 돌아갔겠구나 하고서 이제 이 중단부로 내려왔어요. 그랬더니 임도가 있네, 임도. 아, 이제 어느 정도 지쳤고 이제 임도로 따라서 이제 또 다른 자리를 찾아가려고 하는데 여기는 아무도 안 왔나 봐요. 여기는 아무도 안 왔나 봐요. 보실래요? 이것도 좀 아까 제가 파본 거고요. 뭐 이건 특징이 없는데 요거 보실래요? 요거 보실래요? 예사로워 보이지 않잖아요? 좋아 보이죠? 약간 권엽에. 이제 그러면 지금 이렇게 별 특징 없는 난을 한번 멋있게 만들어 볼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이제 멋있어집니다. 무광이죠? 입변 괜찮지요? 여기 끝 마무리는 좀 뾰족한가? 괜찮죠? 괜찮죠? 아주 그 마루성은 아니지만 그런대로 후육에 무광에 괜찮습니다. 더군다나 처마 잎 보면은 잘생겼죠? 체포합니다.
여기 묵은 쪽은 하나 있긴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걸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코로나19 때문에 정말 나라가 엄청 어수선한데 웃으며 삽시다. 아이고, 어차피 지나갈 거예요. 이것도 가급적 피해가 없이 적게 그렇게 빨리 속히 지나가기를 바라보는데, 함께 기도하면서 이 어려운 시국을 잘 극복하도록 합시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